이분은요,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통치해서 대한민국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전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문제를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 행태를 근절해서, 저는 이게 그냥 단순히 정권 견제 이 문제가 아니라 저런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발을, 발을 붙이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단계적 정원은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이렇든 저렇든 여러 개하고 이제 논의를 해왔던 상황인데, 이제 오늘 더 놀라운 대통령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천 명 급작스럽게 이렇게 하기 어렵다고 하니 이천 명도 부족하다. 이천 명도 부족하다 이렇게 국무회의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걸 보고는 예, 그래서 이제 의,
협박하는 거죠. 협박하는 거죠. 그래? 날뛰어? 그럼 내가 더 죽이마 이거지.
아, 그래서 저 이제
그 사람은 굉장히 잔인한 사람이에요.
예,
굉장히 잔인한 사람이고 합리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나한테 개겨? 너는 더 죽일 거야.
예,
이겁니다. 그래서 살아난 사람이 없죠. 국힘 공천이 조용한 이유는 진짜 제대로 해서가 아니라 입틀막 공천이에요.
입털막.
예, 입틀막 공천이에요. 찍소리 하지 마. 죽을 줄 알아. 이거예요. 폭력입니다. 말과 여러 가지 압박을 통해서 세무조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어, 나중에 봤지? 어떻게 되는지 캐비넷. 어? 조용해지죠. 그 다음에 국힘은요, 이미 비주류가 싹이 말랐어요. 없어요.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파 갈등이라는 것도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국힘은.
그래서 이제 다선 중진들이 총선 불출마를 권유하면은 결국 잘 받아들인다. 근데 이게 언론에서는 국힘의 공천 잘하네?
그럴 수밖에.
근데 민주당은 한 사람 한 사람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반발하고 마치 이재명 사당하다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하는 것을 또 대서특필합니다.
그게 안. <laughs> 그러니까 보세요. 국힘이 다선 중진을 정리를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국힘이 정리를 안 하는데 민주당만 정리하면 사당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여기도 정리해요. 똑같이. 그럼 여기서 하면 쇄신이고 여기서 하면 계파 갈등입니까? 말이 됩니까? 왜 똑같이 하는데 받아들이는 게 다른 거예요. 그러면 누굴, 어, 뭘 비판해야 돼? 만약에 굳이 비판한다면 왜 민주당은 다선 중진들이 아무도 안 받아들이냐? 왜 올드보이들이 아무도 안 받아들이냐? 왜 칠십칠 점 칠 퍼센트로 당선된 당대표가 하는 거에 대해서 한 명도 토시 하나, 그러니까 한 명도 누구 하나 승복하는 사람이 없느냐.
예.
이 당의 리더십이나 이 당의 어떤 분위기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비판한다면 저는 뭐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러나 그걸 더 넘어서서 사실은 자기의 부당함 또는 다 나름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고 자기의 꿈이 있기 때문에 저 저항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갈등이 있는 게 당연해요. 그러면 민주주의는 원래 시끄러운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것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마지막에 가서 어떻게 쇄신과 통합을 조화롭게 이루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시끄럽지 않다? 아, 당연하죠. 박정희 시대, 전두환 시대 조용했을 거예요. 다 죽여버리니까요. 조용하죠. 그것이 그러면 좋은 거냐 라고 했을 때.
자, 사선 국회의원입니다. 국회 부의장까지 지낸 사람이 말썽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하위 이십 퍼센트에 들어서 모멸감을 느끼지, 모멸감을 너무 많이 느껴서 탈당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재명 사당화 비판을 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노동운동을 했던 분이 사선 국회의원에 국회 부의장까지 했고 그것은 민주당 몫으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민주당에 이재명이 사당화를 시켰다라고 해서 욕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야, 이재명이 진짜 사당화가 문제야? 아니면 저 사람이 문제야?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야, 좀 물러나달라. 다선 중심 좀 이선 후퇴를 하고 새로운 물을 좀 갈자. 이언주도 넣고 누구도 넣고 누구도 다 넣는데 왜 나를 빼내려고 하는 거야? 통합한다면 기존의 사람 다 받아야 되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물타기 작전을 하는 또 오팔육의 국회의원은 이제 전직 국회의원을 보면서, 야, 이분들이 김대중 선생 또는 김대중 대통령한테 배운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 서생적 문제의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우리가 이준석 대표 이야기를 했지만 원칙을 가지고 밀어붙일 때는 반드시 선비의 꼿꼿한 정신과 기개를 가지고 끝까지 부딪혀야 하는 것. 이것이 이준석 대표에게 부족했다고 하면, 현실 정치는 엄연히 우리가 매일 맞닿아 있는 오늘, 내일, 그리고 지난 과거가 나의 인생과 직접 연결이 되어 있다면 상인의 현실 감각이 어떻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새로운 사람은 영입을 해서 외연을 확대하고 기존의 고인분들은 좀 빼주면서 혁신을 하는 것은 상인의 현실 감각으로서 매우 중요한 저는 디제이 정신이다 라고 하면, 물러나야 할 사람이 좀 더 이런 것들을 수긍하고 좀 섭섭하고 좀 부족하고 또 떠나기 어렵지만 민주당을 위해서 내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들어온 사람들 욕하고 자기는 당연히 이것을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방식으로 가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행태. 저는 이제 국민들이 왜 민주당을 원래 밥맛이라고 싫어하느냐. 보수는 자기들 이익 때문에 똘똘 뭉쳤는데 진보 쪽은 오히려 이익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가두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
본인에게도 상당히 많은 지금 공격들이 이어졌지 않습니까?
이제 조금 그래도 나아진 편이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국민들이 볼 때는 기득권화 되었다. 이렇게 이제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일 거고요. 분명한 것은 국민들은 어, 역사적으로 어, 기존의 그 국민의힘과 같은 어, 기득권 정당에 비해서 민주당에 대해서 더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요구를 합니다. 그게 억울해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그래 왔기 때문에, 그죠? 어차피 부패하고 어차피 기득권이 가득했던 정당과 싸우면서 기득권을 내려놔라, 도덕성을 회복해라, 부패한 정당을 심판하자, 이런 쪽으로 힘없는 국민들을 계속 대변해온 역사가 바로 민주당의 역사였기 때문에 이 여기에서 국민들이 본 눈높이가 다른 거죠. 저는 그것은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어느덧 보니까 몇 번의 정권 집권을 거치면서 이제 국민들이 볼 때는 같은 기득권화 된 것 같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런 부분에서 비판적으로 보는 의식 있는 국민들이 많다는 거고요. 하나는 이제 국민의힘은 어쨌든 자리가 많다 보니까 다시 다른 걸 대체적으로 줄 수 있는 대체로, 그래서 뭐 어떤 협회장이든 기관장이든 이런 자리가 있는 반면에 민주당에서는 줄 수가 없죠. 그리고 제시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오로지 그냥 희생해달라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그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저는 집단 지성이 발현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물론 제가 볼 때 아쉬운 부분도 있죠. 훨씬 더, 어, 저, 더 이렇게 그 무던하게 또는 이제 좀 더 세련되게 할 수 있을 텐데 너무 거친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어, 이제 뭔가 조금 저는 어, 비교된다면 어, 이 어떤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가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실제적으로 공천의 양상 자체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어, 어쨌든 국민의힘은 오히려 더, 더 찍어 누릅니다. 더 제가 볼 때는 일방적인 게 더 많고, 그리고 이미 비주류가 어, 반윤 세력은 이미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는 공천에 대해서 뭐라고 저항할 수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세력, 뭐 세력은 고사하고 인물 자체가 씨가 말랐습니다. 이미 과거에 이준석 대표를 비롯해서 다 찍어내기로 했고, 그 다음에 꿈틀하는 사람들을 다 짓밟아서 어, 캐비닛까지 동원해가지고 굉장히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했고, 아니면 저처럼 징계를 해서 어, 뭔가 문제 흠집을 계속 내고, 그 다음에 홍준표 대, 홍준표 시장마저도 징계하고, 그 다음에 유, 유승민 대표 같은 경우에는 왕따를 시켜서 고립시키고 결국에는 출마 자체를 처음부터 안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전부 다 비주류는 팔짱 끼고 있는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의 수도권은 어차피 비어 있어요. 현역이 없지 않습니까, 거의. 그러니까 무주공산인 속에 그냥 막 꽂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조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